예, 안녕하세요. 유심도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이 장중에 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사천구십 원 하단까지 주가를 내렸다가 사천삼백 원에 장을 마감했죠. 지금 거의 사 거래일 만에 플러스로 장을 마감했죠. 그리고 지금 전환도지가 나왔는데 이 전환도지가 뭐냐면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를 말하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전환도지가 나오면 하락 신호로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조정 구간에서는 이 전환도지가 나왔을 때 추세가 전환되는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나라스페이스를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을 일시적으로 이만 오천 원 하단까지로 내렸었죠. 지금 조정 구간에서 전환도지가 나간 주가가 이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재영솔루텍이 작년 하반기에 특허를 두 건 취득했죠. 이때 이 첫 번째 특허가 피씨비 인쇄기록기 관련 부분입니다. 두 번째 오아이에스 손떨림 기능 이 특허를 취득했는데 국내에서 이 오아이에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동원나노텍이랑 재영솔루텍 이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삼성 같은 경우는 갤럭시 A 이 전 모델 시리즈의 오아이에스 이 프리미엄 기술이 들어가면서 재영솔루텍 작년에 생산캐파를 추가적으로 백삼십억 증액을 했죠. 그리고 보시면 갤럭시 십오 같은 경우는 액추에이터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지금 삼성 쪽으로 오아이에스랑 액추에이터 그걸 납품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갤럭시 십오가 작년에 최다 판매를 기록하면서 이 부분이 재영솔루텍 매출에 실제로 반영이 되고 있죠. 작년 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이백억 정도가 증가했죠. 영업이익도 한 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매출이 삼백억 정도를 기록했죠. 작년에는 이 세 개 분기 만에 매출이 천억을 돌파했습니다. 재영솔루텍 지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이 부분이 주가에 한 차례 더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이 공시를 보시면 이 제이피모건이 십이월 달에 지분을 삼 점 육 퍼센트 사백삼십만 주 매수했죠. 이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이 단기 EXIT 물량으로 분류가 되는데 주가가 팔천 원까지 반등 나왔을 때 물량 자체를 매도하지 않았죠. 그럼 주가를 한 차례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제이피모건이 작년에는 에스엠지 엔터 지분을 삼 주 만에 거의 십삼만 주 정도 매각을 진행했죠. 보시면 작년에 에스엠지 엔터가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죠. 여기서부터 제이피모건이 매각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일 차 매각을 하고 팔월 달에 최종 매각을 여기서 했죠. 이때 최종 매각 공시가 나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단까지로 내렸죠. 최근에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주가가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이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개인 물량을 그대로 털어내고 주가가 재반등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사천 원에서 오천 원 구간이죠. 두 번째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상단 구간입니다. 이 앞전에는 주가가 칠천 원 이 상단 구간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단까지로 내렸죠. 지금 주가가 오천 원 상단에 막히면서 매물 소화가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 추가 매도 시점이랑 단기 매도 시점 이런 부분 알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 재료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오아이에스죠. 두 번째가 액추에이터 부분인데 제가 중요한 재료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이 두 번째를 보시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 나와 있죠. 이 JP모건 매각 시나리오를 계산해서 단기랑 중기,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팔이칠일 칠사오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재영이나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육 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료를 보고 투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이 재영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실시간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 매도 시점이랑 매도 시점에도 실시간 문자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세력 수급을 확인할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돋보기 옆에 화면 검색창이 나와있죠. 검색창에다가 이 공하나 이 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주시고 이 업종은 전체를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제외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브이오엘엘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설정창이 나오는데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기준선 이 돌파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기간은 사십으로 변경해 주시고 승수론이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지금 주기 같은 경우 십오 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 이 변경이 완료가 되면 여기서 추가를 누르시면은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두 번째는 검색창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면 엠에이씨디 설정화면 나오죠. 여기서 세 번째 기준값 돌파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다시 볼린저 밴드로 돌아와서 검색창에다가 이 브이오엘엘을 검색하시고 첫 번째 가격기준선 돌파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은 처음에 등록했던 사십이랑 이를 등록한 상태로 종가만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다시 엠에이씨디를 검색해 주시고 앞전에는 세 번째 기준값을 돌파했는데 이번에는 기준선 돌파 이 첫 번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세 번째 기준점 돌파를 다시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십오, 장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할 건데 첫 번째 기준 돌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번으로 변경해 주시고 장기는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시고 시그널은 구에서 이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앞전에 D랑 F가 동일한 값으로 등록이 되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검색창에다가 에스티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설정이 나오죠. 여기서 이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 첫 번째 기준 돌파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이십, slow K랑 D는 십이로 설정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이 G까지 완료가 됐죠. 이 마지막으로 이 엠에이씨디에서 첫 번째 기준 돌파를 선택하시고 주기를 십오 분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묶어주시면 되는데 A랑 B를 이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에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이렇게 묶였죠. C랑 D도 동일하게 가로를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묶였습니다. 그리고 E랑 F까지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신 상태에서 가로를 누르시면 가로가 세 개가 이렇게 묶였죠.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 가로를 한 번 더 누르시면 가로가 두 개가 묶였죠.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B 중간에 and에다 마우스를 대시면 and에서 오알로 변경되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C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네 조건씩 저장이 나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저장하실 이름을 여기에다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왼쪽에 저장이 완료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면 지금 종목이 검색되지 않으실 겁니다. 장중의 조건에 부합한 종목을 검색하게 되면 여기에 종목이 나오는데 이 종목 위주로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수급 신호로 찾은 종목을 몇 개 보여드리면 미래에셋증권을 보시면 수급 신호가 두 번 나왔죠. 첫 번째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이만 원 여기서 나왔는데 단기간에 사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죠. 성원전자도 최근에 수급 신호가 이천 원 여기서 나왔는데 주가가 단기간에 삼천 원까지 반등 나왔죠. 에코프로도 수급 신호가 오만 원 구간에서 한 차례 나왔다가 주가가 십칠만 원 이 구간까지 반등 나왔습니다. 지금 이 조건 검색지 같은 경우 종목을 계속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어서 제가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칠일 칠칠사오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단탈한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갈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이월 오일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링크솔루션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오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구 퍼센트 정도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텔레그램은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칠만 오천오백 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육만 팔천사백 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팔만 천오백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칠만 오천오백 원에 매도를 해서 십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 제하고 대부분 수익권에 정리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죠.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매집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 보시면 삼성에서 유리기판 쪽으로 이 선제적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작년에 유리기판 기업 중앙엠텍 지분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컨퍼런스 콜에서 상용화 로드맵을 구체화한다고 언급을 했죠. 지금 추가적으로 지분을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안에 일본 이 스미토모 케미칼이랑 합작법인을 설립을 진행할 예정인데 지금 이 스미토모 케미칼도 중앙엠텍 지분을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작법인 공시가 나오기 전에 물량을 지금부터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유리기판 적용 분야가 이 반도체나 에이아이, 이 태양광 쪽으로 확대가 되면서 오 년 이내 세 배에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 글라스 코어 시장이 매년 구십 퍼센트 넘게 성장이 확대가 되면서 삼성벤처에서 중앙엠텍 지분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중앙엠텍 같은 경우는 비상장회사로 분류가 되는데 그러면 이 삼성을 제외하고 현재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진 주식을 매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향후에 삼성에서 추가적으로 지분을 확보하게 되면 삼성이 이 최대주로 변경이 되고 두 번째 회사가 자회사 중앙엠텍이 손자회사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우 롭틱스를 보시면 이십삼 년도 일월달에 삼자 배정으로 지분을 여기서 프로 매입을 했죠. 삼월달에 추가적으로 장외매수랑 콜옵션 계약을 여기서 진행했습니다. 이 콜옵션 계약을 사 년도 십이월달에 행사를 진행하고 최대주주로 여기서 변경됐죠. 지금 주가가 칠만 원 구간에서 칠십만 원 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매집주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주가 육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매집을 했죠. 지금 주가가 만 원 하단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만 원부터 계산해도 수익률이 이 구간까지 육백 퍼센트가 넘어가죠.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종목명이랑 진입구간, 대응 전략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발송해 드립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